비자 연장하는 거를 문의하려고 지금 이민국에 가고 있어요. 아, 숙소에서 꽤 멀다. 아, 근데 지금 고민 중이에요. 연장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 그래도 우선은 필요한 서류가 뭐가 있는지 알아보려고 왔습니다. 한국 대사관에다가 메일로 문의를 했는데 <laughs> 여기에서 문의를 직접 해야 된대요. 그래서 왔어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우선은 물어보고 결정을 한 다음에 서류를 준비할게요. 블루템플에 왔습니다. 와, 멋있는데? 오, 사진에서 봤던 것보다 더 멋있는데요? 음, 볼만하네, 여기. 와,
อายุ
한번 안에도 볼까요?
กรุณาถอด รองเท้าไว้ที่ชั้นวางรองเท้าด้าน ล่าง กรุณา ถอดรอง เท้า ไว้ที่ ชั้นวาง รองเท้าด้านล่าง
오, 조금 인위적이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볼만한 것 같아. 이런 의자들이 있는데 여기는 스님들이 앉는 자리래요.
ถอดหมวก ถอดแว่นกันแดด และแต่งกายให้สุภาพเรียบร้อย เชียงรายอย่างเคร่งครัด หากท่านใดไม่มีหน้ากากอนามัย สามารถ
여기 후문 쪽도 이렇게 만드나 봐요. 정문이랑 똑같이 만드나 봅니다. 여기 블루템플 후문 쪽으로 나오면 굉장히 잘 닦아진 예쁜 길이 있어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카페가 나오네요. 네, 가볼게요. 어머, 이렇게 사인도 있어. 제가 가려고 하는 카페가 여기거든요. 여기 블루템플 후문에서 약 오 분 정도 걸리는 걸로 나오네요. 공원이 좀 유럽 분위기인데? <laughs> 약간 유럽풍이죠? 나무 엄청 크고 멋있어. 여긴가 혹시? 저기 같아요, 느낌에. <laughs> 진짜 엄청 큰 나무예요. 근데 저기 강변이 보고 싶어. 살짝 보고 카페 들어갈까 봐요. 분위기가 태국 같지 않아. 뭔가 유럽 같아. 어, 여기 카페 앞에 공원 너무 예쁘네요. 저기가 제가 가려고 하는 카페입니다. 음, 입구부터 뭔가 색다르다. 오, 멋있어. 오, 아, 주문하려면 여기로 들어가야 되나 봐요. 여기에서 많이 덥지 않아서 야외에 앉았어요. 근데 음료가 굉장히 빨리 나왔어. 수박 주스 시켰거든요. 어, 엄청 시원하겠죠. 엄청 맛있겠죠. 아, 빨리 마셔야겠다. 여기는 태국 같지가 않다. 진짜 유럽 같아요. 분위기 너무 좋아. 솔직히 치앙라이 처음 왔을 때 건물이나 분위기 보고선 조금 별로였거든요. 뭔가 되게 차갑고 방치된 도시 같은 그런 첫 느낌이 그랬어요. 근데 또 터미널 있는 센터 쪽이랑 여기랑은 또 느낌이 완전히 다른데요. 여기는 너무 <laughs> 자연자연하면서 고급스러워. 제가 앉고 싶은 자리에 사람이 나갔어요. 옮겨도 되냐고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Excuse me, can I sit there? Yeah, thank you. 진짜 좋다. 우리 숙소 근처면은 내일도 오고 싶은데 제 숙소랑 약간 거리가 돼서 <laughs> 마음을 먹어야지 올 수 있겠구나. <laughs> 그냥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 <laughs> 그리고 강도 바로 보이고. 어, 이렇게 길이 있어서 강 바로 앞으로 갈 수도 있다. 아니, 제가 만나는 사람들한테 치앙라이 간다는 얘기를 하니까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치앙라이 다 좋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기대를 하고 왔고, 그래서 더 첫 느낌이 그랬나? Anyway, 근데 여기 앉아있으니까 일어나기가 싫어.
지금 오다 보니까 왓프라싱에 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laughs> 그냥 지금까지 하도 사원을 많이 봐가지고 그렇게 특별한 거는 못 느끼겠어요. 그리고 다른 사원보다 좀 느낌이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좀 <laughs> 아무튼 제가 지금 왓프라깨우 거기를 갈 거거든요. 근데 바로 옆에 있어요. 왓프라싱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냥 여기를 통과해서 왓프라깨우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황금색 째디 있다 그랬는데 그게 이건가 보다. 지금 한 두 시 반, 세 시? 그래서 햇빛이 엄청 강합니다. 그래도 여기는 분위기가 뭔가 있어요. <laughs> 독특한 분위기가 있어요, 여기만의. 색깔이 다른 사원에 비해서 짙어서 그런가? 좀 무게감이 느껴지네요. 사원 안에 뮤지엄이 있어. 들어가 봐야겠다. 음, 꽤 볼만할 것 같은데? 계단이 아주 화려합니다. 화려해. 이 층도 있습니다. 이 층도 올라가 봐야지. 항상 뭐 볼 때 이렇게 공사를 해. 어머, 그릇. 어머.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치앙라이 왕자의 정복이랍니다. 이분이 치앙라이 왕자님이신가? 전시된 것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래도 편하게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왓프라깨우는 앉아있을 곳도 많아요. 분위기도 괜찮은데 의자가 많아서 다니다가 힘들면 여기 와서 쉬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저기에 프라깨우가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볼게요. 이게 프라깨우입니다. 에메랄드로 만든 불상. 근데 이거는 복제품이고 진품은 방콕에 있다고 해요. 최근에 본 사원 중에서 아주 괜찮은 사원이었어요. 분위기가 아주 괜찮습니다. 치앙라이 오시면 여기 와보세요. 사원이랑 시장이 바로 붙어 있어요. 또 이쪽 편에도 시장이고 시장 바로 옆에서 있어서 그런지 어, 사원의 분위기가 아니야. 막 여기서 짐 싣고 차 다니고 그렇습니다. 어, 구글맵에는 아홉 시에 영업 종료한다고 적혀 있는데 지금 거의 다 닫았네? 아, 연꽃도 있다. 아까 봤던 사원 근처 시장이랑 다 연결된 건가 보다. 그냥 빵 파는 데다. 오늘은 그냥 여기는 패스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우리 게장 같은 것도 판다, 그쵸? 이거 된장 같아. 뭐 완전 완전 비슷한데? 젓갈. 어, 냄새 좋아. 저 젓갈 좋아하거든요. 암튼 다시 와야겠다. 어머. 태국 와서 모스크는 처음 봐요. 저 모스크도 있어요. 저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확실히 정말 치앙마이랑은 완전히 다른 분위기다, 여기. 제가 가려고 하는 맛집 찾았습니다. 여기가 현지인 관광객 모두에게 굉장히 인기 있는 집이라 그러는데 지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배고프다. 아, 여기에서 저는 여행 책자에 소개된 거를 <laughs> 먹을게요. 이렇게 물장 갖다 주네요.
가게가 이렇게 큰 거 보면은 맛집이긴 맛집이에요. 안 그러면 이렇게 운영할 수가 없어. 음식이 나왔어요. 아, 이게 가지 돼지고기 볶음이구나. 음, 맛있어 보인다. 근데 하나 더 시켜야 되나? 뭔가 허전해 보이죠? 저는 가지 좋아하거든요. 맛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뭔가 향이 약간 내 스타일이 아니야. 이 음식을 맛있게 먹는 법을 알았어요. 고추랑 같이 먹으니까 그 이상한 향이 딱 잡아지네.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향이 덜해요. 고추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음, 고추랑 먹어야 돼, 고추랑. 다 올려서. 괜찮다. 먹다 보니까 더 맛있다. 음, 태국까지는 이렇게 퍼런 게 많더라고요. 이거 다 비빌까 봐요. 아, 고추 맵다. 매운데 맛있다. 어머, 저게 치앙라이 황금탑인가 봐요. 어쩜 좋아. 색이 왜 그래. <laughs> 진짜 황금색, 완전 센 노랑색. 가까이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또 길이 있네요. 밤 되면 여기서 음악 나오고 라이트쇼 한대요. <laughs> 밤에 다시 와야겠다. 시계탑 보려고 지금 일곱 시 십 분 전에 왔어요. <laughs> 여기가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에 그 라이트 쇼를 한대요. 근데 밤에 보니까 훨씬 멋있다.